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나눗셈의 몫을 곱셈구구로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표는 곱셈표라고 하고요. 곱셈구구는 무엇이냐면 이 곱셈표에서 이 가로줄이나 세로줄, 이 한 줄 한 줄을 곱셈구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1부터 9까지의 수를 1과 하나씩 곱하게 되면 이 줄은 1단 곱셈구구가 되는 것이고요. 1부터 9까지의 수를 2하고 하나씩 곱하게 되면 이 줄은 2단 곱셈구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3하고 곱하면 3단 곱셈구구가 되는 것이고, 이 1단부터 9단까지의 곱셈구구를 구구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곱셈표에서 어떻게 나눗셈의 몫을 구할 수가 있는지 문제를 풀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게 되면 나눗셈의 몫을 곱셈표를 이용하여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자, 1번 15 나누기 3. 자, 우리 나누기에서 이 나누기 기호 왼쪽에 있는 수를 나누어지는 수라고 하고 기호 오른쪽에 있는 수를 나누는 수라고 합니다. 1번 문제는 이 빨간색 색연필을 이용해서 이 표에 나타내 볼게요. 먼저 나누는 수를 지금 가로에도 나누는 수가 있고 세로에도 나누는 수가 있는데 어떤 걸 선택하셔도 정답은 똑같습니다. 먼저 가로에 나누는 수를 표시해 볼게요. 나누는 수가 3이니까 3을 이렇게 동그라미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반듯하게 아래로 내려와서 나누어지는 수를 찾으시는 거예요. 반듯하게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은 나누어지는 수가 15잖아요. 이렇게 15를 찾으세요. 15를 찾아 동그라미 하시고 이번에는 왼쪽으로 가서 3과 어떤 수를 곱해서 15가 나오는지 그 어떤 수를 찾아주시는 거예요. 자, 왼쪽으로 쭉 따라가게 되면은 5가 나오죠. 아, 바로 몫은 5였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5를 3으로 나누면 몫은 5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세로에 있는 나누는 수를 찾아서 한번 몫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누는 수가 3이니까 세로에 있는 3에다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해줄게요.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반듯하게 가서 나누어지는 수를 찾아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쭉 따라가게 되면은 나누어지는 수 15를 찾았죠. 여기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이번엔 위로 가서 3과 곱해서 15가 되는 수를 찾아주세요. 자, 그럼 위로 쭉 올라가게 되면은 5가 나왔죠. 아, 그래서 3과 5를 곱하면 15가 나오는구나. 그래서 15 나누기 3은 5가 몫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2번.
64 나누기 8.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누는 수가 8이니까 가로에서 나누는 수를 찾던 세로에서 나누는 수를 찾던 결과값은 몫은 똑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가로에서 나누는 수를 찾아볼게요. 나누는 수가 8이라고 했으니까 이번 문제는 파란색 색연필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에다 이렇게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자, 아래로 반듯하게 내려서 나누어지는 수를 찾아주세요. 지금 나누어지는 수가 64니까 쭉 내리면 자, 64를 찾았죠. 그럼 64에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왼쪽으로 반듯하게 가서 8과 어떤 수를 곱해서 64가 되는 그 어떤 수를 찾아주는 겁니다. 자, 왼쪽으로 쭉 따라가게 되면은 8이 나오죠. 그래서 아, 몫은 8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가로에서 나누는 수를 찾는 거하고 세로에서 나누는 수를 찾는 게 선이 두 가지가 나왔잖아요. 그런데 2번 같은 경우에는 가로에서 나누는 수를 찾을 때하고 세로에서 나누는 수를 찾을 때하고 이 선이 겹쳐요. 그래서 이렇게 선이 하나만 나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곱셈표에서 이렇게 선을 그어서 곱셈표를 이용해서 나눗셈에서 몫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